확실히 좀 약간 닫혀 있네요. 살짝. 진짜 살짝. Toe가 들어오는 느낌이네. 이야.
얘도 약간 짜요.
얘는 확실히 좀 튕겨내는 느낌이에요. 그죠?
얘 확실히 닫혀있네.
그죠? 닫혀있죠. B1, B2 좋아요? 안 좋아요? 자, 우리 <laughs> 그 GDR 보면은 B1, B2 이 브리지스톤 굉장히 광고 많이 하는데 어떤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다 거기서 좋아요를 하는데 뭐가 좋은지 알아보기 위해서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랑 승철 프로님이랑 두 개를 쳐봤는데 공통적인 거는 B1, B2 공통적인 거는 헤드가 동글동글해요. 일단 헤드 모양 좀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 일단 두 개 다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 일단 헤드 요 면적이나 요런 거 보시면 크게 차이는 없는데 다른 점이 딱 있어요. B2는 확실히 헤드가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드로우 페이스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B1 같은 경우는 스퀘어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슬라이스가 좀 나신다 하시는 분들은 B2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 내가 그냥 뭐 어느 중상급자 정도 되고 내가 구질이 뭐 굳이 슬라이스가 아니다, 그럼 B1을 선택하셔도 좋은데 이 두 가지 자체가 B1 같은 경우는 요 추 보이시죠? 이 추를 뭐 드로우 쪽, 페이드 쪽 이렇게 두 가지를 또 나눠 가지고 그 옛날에 이게 추 옮겨 가지고 구질 바꾸는 거 있죠? 그거가 가능한데 B2 같은 경우는 그거는 없어요. DBD라 그래서 드로우의 중심이 되어 있는, 드로우의 느낌이 받쳐 있는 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쳐본 소감은 B1은 10.5도, B2는 9.5도였는데 거리 차이는 크게 많이 없었어요. 거리 차이는 크게 없었는데 확실히 구질 차이가 B2에서 드로우 느낌이 확실히 많이 났고, 그리고 이제 맞는 타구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전에 리뷰했던 코브라보다는 튕겨내는 느낌이 훨씬 많아요. 일본채 특징이 좀 튕겨내는 느낌이 많은데 그거에 비해 이제 미국채는 좀 약간 먹는, 좀 얘에 비하면 확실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었고, 솔직하게 얘기할까요? 솔직하게? 엄청 좋은 느낌은 아닌데 <laughs> 그냥 저는 B2보다는 B1이 더 좋은 것 같아요. B2는 확실히 아마추어 분들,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한테는 좋아요를 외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 드로우 페이스 느낌이,
근데 이게 또 아마추어 분들은 반대로 튕겨내는 거 좋아하는 느낌이 아니니까.
그죠?
선수들
아마추어들은 이제 튕겨내는 느낌 좋아하시고, 슬라이스를 방지해 줄 수 있는 B2는
슬라이스 많이 나면은 B2.
그죠? 슬라이스를 방지를 원하시면 B2, 나는 좀 친다 B1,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맞는 타구감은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뭐 이제 두 개 샤프트가 조금 다르긴 했어요. B2 같은 경우는 디아마나 브리지스톤 그냥 스톡 샤프트고, 이제 요 B1 같은 경우는 투어 AD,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기본 스톡 샤프트인데 크게 차이는 없지만 이제 페이스 중심, draw인지 square인지, square B1, draw B2, 요 두 개가 나눠진다는 거. 타구감은 뭐 튕겨내는 느낌 그냥 그렇다는 거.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